할렐루야. 주여 나를 다스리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의 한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이제 은혜롭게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아들이 이제 아버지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아빠, 왜 아들아? 라고 물었더니 아빠, 여리고성 어떻게 무너졌어요? 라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 아버지는 그 여리고성을 돌았던 군인 중에 한 사람이었거든요. 아들아, 잘 들어봐. 그때 세상에 얼마나 참 기가 막히는 일이 있었는지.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거든. 여리고성을 돌기 위해서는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고 7일째는 7바퀴를 돌아야 되는데 그 조건 중에 하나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6일 동안 한 바퀴씩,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7바퀴, 몇 바퀴? 13바퀴. 그래, 수학도 잘하는구나 우리 아들. 이렇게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제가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아버지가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빠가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있는데 4일째인가 5일째인가 돌고 있는데 내 옆에 있는 다른 군인이 얼굴 표정을 보니까 뭔가 불만이 가득한 표정으로 있길래 뭔가 불평하는 소리가 막 입에서 터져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이 있는 거야. 근데 말하면 어떻게 돼? 아무 말도 하지 말랬는데 누가 말을 하면 여리고성 안 무너지지요. 전쟁에서 지지요. 그래서 아빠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 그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뭔가 안 좋은 말을 한마디 딱 내뱉으려고 하는 그 순간 옆구리를 팍 찌르면서 아빠의 공이 얼마나 큰지 알아? 물론 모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영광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빠가 이런 활약을 했단다. 우와, 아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마지막 12바퀴, 마지막 한 걸음 남아있을 때까지 세상에 그 여리고성이 금 하나도 가지 않던 게 딱 다 놀고 나서 양각 나팔을 받은 잡고 있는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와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진 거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짝짝짝짝짝 하는 거예요. 아들아, 따라해봐. 순종, 순종, 경외, 경외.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오직 하나님만 순종하면 우리는 잘 살 수 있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 어느 곳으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야. 알았지? 명심해. 자, 이런 이제 아주 믿음이 충만한 이 가정의 모습이 이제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이런 참 서로 그 아이성 전투도 처음에는 패배를 하고 말았지만 나중에 백성들이 회개하고 각성하여서 다시 아이성을 점령하고 그 뒤에 어마어마한 승리를 얼마나 많이 거두었습니까? 이스라엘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던 그 간증의 고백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에 정착하며 살기 시작하고 시간이 오랫동안 흐른 뒤에 이제 오늘 사사시대에 넘어와서 이제 그 가정들이 계속 그 신앙을 유지하면 계속 하나님께 복된 이스라엘과 그 가정으로 세워져야 하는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났을 때 그들의 신앙이 나중에 어떻게 되었는가? 사사기 17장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조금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순종, 순종, 경외, 경외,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그렇게 외치면서 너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경외하겠다라고 그렇게 선포했던 이스라엘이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사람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왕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지 않게 살고 말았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사기 18장 14절부터 보았는데요. 잠시 조금 앞으로 넘어가면 사사기 17장 내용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사기 17장 1절 말씀 이하로 보시면 어머니의 은을 도둑질한 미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미가의 어머니는 자기의 아들이 도둑질했다는 사실을 모르고 이 도둑놈 잡히기만 해봐라 라고 하면서 그 도둑을 향한 저주를 선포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 저주의 말을 들었던 아들이 무서워가지고 이실직고합니다. 엄마, 내가 도둑놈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어머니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들을 꾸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하고 그렇게 해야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미가의 어머니가 우리 아들은 복받아야지, 우리 아들이 어떻게 저주를 받아. 그런데 지금 미가가 그 도둑질을 한 사람에게 저주를 선포해 버렸기 때문에 자기가 저주한 그 저주가 아들에게 임할까 봐 그것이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저주를 막는 방법으로 어떤 방법을 취합니까? 미신적인 방법을 끌어옵니다.
근데 거기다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말을 하면서 거기에 부어 만든 신상, 새겨 만든 신상을 만들어 버립니다. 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미신 취급한 사람이 바로 이 미가의 어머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17장 7절 이하에 보시면 이 떠돌아다니는 레위 청년 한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레위 청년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버리고 떠돌아다니다가 미가의 어머니를 만난 거예요. 미가의 어머니가 우리 집안을 위한 제사장이 되어줄래? 내가 너에게 복채도 많이 줄게 라고 하니까 이 배고픔에 떨고 있었던 이 레위 청년이 얼마나 좋습니까? 밥 먹여주지요. 그냥 복만 빌어주면 되니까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미가의 집안의 제사장으로 취업을 해버립니다. 한 사람이 타락하고 그 집안이 타락하고 종교 지도자가 타락한 사건이 17장에 나옵니다. 근데 18장으로 넘어오면요, 17장에는 한 사람, 한 가정, 한 사람의 종교 지도자가 타락했는데 18장 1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 아니라, 한 가정이 아니라 한 지파가 전체로 타락한 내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지파의 이름은 단 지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단 지파에게 분명히 분배해 주신 땅이 있었거든요. 그 땅을 분배받은 이 단 지파는 분배받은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껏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단 지파는 그 자기가 점령해야 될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가나안 족속이 무섭다고 두렵다고 그 전쟁을 포기하고 돌아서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땅을 돌아다니면서 자기보다 만만하고 약해 보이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힘자랑하면서 닥치는 대로 약탈 행위를 했던 것입니다. 아주 하나님을 믿는 백성답지 않게 무자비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단지파가 약탈 행위를 하면서 떠돌아다니다가 미가의 집을 보았던 거예요. 미가의 집에 들어갔더니 무엇이 있었어요? 미가의 어머니가 아들 복받아라고 만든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과 부어 만든 신상을 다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와, 저거 탐난다 라고 하면서 그 물건들을 탐내면서 빼앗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 중에서 나는 욕심 하나도 없어요, 나는 탐욕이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라고 하는 사람 여기에 있습니까? 아무도 없지요. 그런데 나에게 탐욕이 있는데 옆집에 있는 불상 탐난다고 여러분 혹시 훔쳐올 수 있겠습니까?
누가 옆집에 아주 용한 무당에게서 받은 부적이 있는데 그거 내가 가지고 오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그것을 내 손에 만지고 가지고 온다니요? 말이 되지 않죠. 근데 그 말이 되지 않은 일을 지금 단 지파가 한두 사람이 몰래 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그 행위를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미가의 집에 있는 그 각종 보물들과 신상들, 우상들을 빼내가지고 이제 나오니까 그 집안에 취직해 있는 그 점쟁이 제사장이 이제 따지고 묻는 거지요. 너희들 지금 뭐 하고 있냐? 너희들 누구냐라고 이제 단 지파 사람들에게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 지파에서 온 사람들이 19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용해라. 네 손에 입을 대라. 잠잠해라. 그리고 한번 생각해봐라. 네가 이렇게 보잘것없는 이 조그만 가정의 제사장이 된 것이 좋으냐? 아니면 우리 단지파, 이 큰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좋으냐? 어느 것이 좋으냐라고 선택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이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을 들었던 제사장이 뭔가 구멍가게 알바에서 대기업에 취업을 갑자기 한 사람처럼 좋아라 라고 하면서 자기가 섬겼던 미가 집안을 버리고 단 지파를 따라 들어가 버립니다. 이것이 오늘 18장의 어떤 전체적인 배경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두 가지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우리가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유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나라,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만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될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 정체성이 신앙의 정도에 따라서 조금 흐지부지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단지파의 문제는 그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적들과 싸워야 합니다. 기드온과 같이 아무리 소심하고 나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십니까? 큰 용사야 라고 부르십니다.
기돈아, 네가 좀 약하고 힘도 없고 네가 보잘것없고 네가 아무것도 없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기돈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고 큰 용사야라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 단지파 사람들도 역시 하나님 앞에 큰 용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큰 용사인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언제든지 승리가 어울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이야기를 해 보시겠습니까? 나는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승리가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이거 믿으십니까? 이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승리가 어울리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단지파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무섭다고 소심하다고 그 자기가 전쟁해야 될 그 당위성을 잃어버리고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니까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은 탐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겁한 이 하이에나처럼 그렇게 약탈 행위를 하는 그런 단지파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미가도 마찬가지고 또 미가의 어머니도 똑같았고요. 특별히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겠다고 따라간 사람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20절 말씀에 보시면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니까 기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을 가지고 갑니까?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에게로 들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정상이 아닌 것이죠. 어떻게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레위 청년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우상을 신주단지 모시듯이 하나님을 그렇게 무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당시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한 개인, 한 가정, 한 지파, 이 모든 사람들이 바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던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소속은 하나님 나라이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다음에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상으로, 가정으로, 우리의 일터로 우리를 파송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일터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로서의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지금 이 악한 사람들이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같은 이 악법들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이 세계의 마지막 보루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하나 남은 우리나라마저도 그런 악법들을 세우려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하고 대적하고 목소리를 내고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그 싸워야 할 것들은 우리의 외부에도 있지만 우리 안에도 싸워야 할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음란과 더러운 것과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악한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던가요? 사탄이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집에 있는 뭐 몽둥이를 하나 들고 너 예수 믿지 마, 너 불순종해야 돼 라고 이렇게 우리를 사탄이 그렇게 우리를 공격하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방법으로 절대 우리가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탄이 어떻게 우리를 미혹합니까? 어떻게 우리에게 전쟁을 걸어옵니까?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아주 탐날 만한 그러한 것들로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그것만 계속 쳐다보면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사탄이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적으로도 우리는 싸워야 될 것이 있고 우리 안에 내적으로도 싸워야 될 것이 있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우리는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늘 승리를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큰 용사입니다. 우리 모두는 큰 용사이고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성령의 능력으로 어떠한 사탄의 견고한 진이라든지 우리는 파할 수 있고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악한 것들을 무너뜨리고 우리가 더욱더 경건하고 거룩해짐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단 지파의 탐욕과 우상 숭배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 지파가 미가의 집에 있는 각종 보물과 우상들을 다 가지고 나왔고요. 또 심지어는 그 집에 있는 제사장도 빼내 가지고 이제 자기 지파로 이제 돌아갔습니다. 이제 이것을 이제 미가가 알았죠. 그래서 미가가 이제 사람들을 몇 명을 데리고 이제 단 지파를 뒤쫓아가는 거예요. 이 뒤쫓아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4절에 보시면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아주 우상을 아까워합니다. 아주 미신적인 방법으로 자기에게 점이나 치주고 있는 그런 무당과 같은 사람을 아주 아까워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지요. 우리 거 왜 가져가노? 내 나라 돌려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미가를 보면서 단 자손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5절 26절에 보면 조용해라. 우리가 열받아서 니도 죽이고 네 부모도 죽이고 너의 모든 가족들을 다 죽일 수도 있으니 조용해라. 조말할 때 꺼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협박에 자기는 도저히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은 미가는 자기의 일행을 데리고 돌아가고 맙니다. 이 돌아간 사람들을 바라보자 이 단지파는 그 뒤에 약탈 행위를 계속합니다. 그래서 결국 27절에서 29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결국 단지파는 원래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지적하신 그 분배받은 땅은 외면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보기에 좋은 땅을 취합니다. 그리고 미가의 집에서 빼내온 신상을 세우고 또 거기에 새로운 제사장을 세우는데 어떤 제사장을 세울까요? 30절, 18장 30절 말씀해 보십시오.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새긴 우상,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요나단을 이렇게 세웁니다. 그럼 모세의 손자 게르솜의 아들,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기들이 복받기 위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제사장도 세우고 우상도 세우고 이렇게 이제 사사기 18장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좀 안타깝고 이렇게 흑역사라고 할 수 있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18장까지, 우리가 18장 마지막 절까지 짧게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이 17장 18장으로 계속되고 있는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던 이스라엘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해 보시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지금 사사시대에 나오는 이 안타까운 역사, 마음 아픈 역사를 나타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부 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교만한 자들이었습니다. 설마 내가 넘어질까? 설마 내가 내 신앙 다 까먹을까? 내가 잊어도 하나님은 절대로 까먹지 않지. 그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선줄로만 생각했다가 우리 역시도 넘어질 수도 있는 연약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 바라보면서 늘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사사시대 사람들처럼 우리도 나도 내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고 싶은 그 가능성이 우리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저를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만하면 됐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충만해서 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도 여전히 우리 안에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싸워야 될 남아있는 죄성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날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러운 것으로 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악한 영들의 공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 저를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저를 충만케 해주시지 아니하면 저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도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도 그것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내 안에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십시오. 이 고백을 우리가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우리 안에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겉으로만 기독교인이 아니라 참 그리스도인, 찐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보에 나오는 성경 본문에 사도행전 10장에 이 고넬료가 나오거든요. 이 고넬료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항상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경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넬료는 또 어떤 사람이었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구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단지파 보십시오. 닥치는 대로 약탈하고 빼앗고, 그 당시에 이달리아의 부대 많은 사람들도 역시 약한 사람들을 유린하고 빼앗는 일을 했는데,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웃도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우리 주변에 연약하고 가진 것이 없고 힘약한 사람들은 이런 시대에 더 큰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돌아보아야 될 이웃들이 우리에게 많다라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명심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이루어 드릴 때 하나님이 나의 왕, 나의 주가 되시는 그 삶의 열매를 우리가 삶을 통해서 나타낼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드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